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십이월 육일에 진행된 칠 점 삼 점 영 점 이 업데이트에 관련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련의 장입니다. 고가치 신호기의 문장을 반납할 때 음향 효과가 지연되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어, 문장을 반납할 때 음향 효과가 좀 지연됐대. 안 해봐서 몰라요. 승전값이 잘못된 문제를 해결했고요. 부활이 활성화된 모드에서, 그러니까 부활을 시켜줄 수 있는 모드를 말하는 거겠지. 스스로 부활을 할 수 없, 없었던 문제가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자기 자력 부활이 되잖아. 시간이 지나면. 부활을 할 수 없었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탑, 탑 격납고에서 플레이어가 가는 공간 밖으로 재생성되어 탑의 나머지 구역에 진입할 수 없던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에버버스 상점에서 아이템을 확인하면 게임이 중단되던 문제도 해결했다고 해요. 크로타의 최후 마지막 챌린지죠. 막보 챌린지 도전을 완료할 수 없었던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리븐의 은신처예요. 완료 보상 상자와 상호작용한 첫 플레이어만이 전리품을 획득할 수 있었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수호물 직공이 배치된 뒤 전투가 올바르게 진행되지 않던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별 버그가 다 있었네. 이거는 되게 많았고요. 그죠? 음, 요거는 몰랐는데 알았어. 가끔 한 구역에서 다른 구역으로 전송할 때 게임이 중단되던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자, 유아이, 유엑스, 새로운 빛 도입 임무에서 플레이어의 도움말이 올바르게 표시되지 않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 이 도움말 같은 경우에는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냥 넘긴단 말이야. 좀 다들 잘 봐봐. <laughs> 화력팀 탐색기, 대기 중일 때 플레이어 상세 정보가 표시되지 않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콘솔에서 이모티콘이 올바르게 작동하지 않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리스트 상세 정보 및 화력팀장 정보가 검색창에 표시되지 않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시, 플러스 멤버십이 없는 플레이어에게 화력팀 탐색기가 활성화 상태로 표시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요거는 어차피 베타니까요. 어, 베타예요. 자, 방어구, 전기, 물리 또는 초월무기 쇄도 방어구 개조 부품이 때로 오류를 초래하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건 좀 치명적이었네. 그죠? 근접 무기, 특정 근접 공격 능력을 장착한 경우 몬테카를로법이 활성화되어도 몬테카를로가 근접 공격을 완전히 회복하지 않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오, 이런 게 있었어? 아, 쓰면서도 몰랐는데? 분석과 강화된 분석 특성 설명에서 정보가 서로 누락되어 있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그다음에 능력, 완전히 충전된 신성 차원 공격이 일부 움직이는 물체의 작동을 멈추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자, 수호자 등급, 수호자 등급 팔 등급에서 비시즌 목표에 부여되는 점수와 진척도에 보여지는 점수가 일관되지 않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지금 팔 등급에 갈 수가 있나? 뭐 미리 패치를 해놓은 거겠죠? 아, 이번, 이번 주엔 되려나? 모르겠다. 특정 오라클에 초월 타리를 던지면 게임이 중단될 수 있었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별씨. 올바르지 않은 문자가 있는 플레이어의 상세 정보를 보면 게임이 중단될 수 있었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하고 이번 패치 어, 뭐가 됐는지는 완료를 했습니다. 한번 쭉 살펴봤고요. 뭐 별 내용은 없고요. 어떤 게 패치됐는지 그냥 한번 쭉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